아이를 잘 키웠잖아요. 잘 키우다가 살다 보면 어느 가정이든지 부부간에 잠시 의견이 안 맞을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뭐 의견 충돌이 일어날 수도 있는 이런 상황인데 그걸 갖고 한 번 사건, 뭐 여러 번 신고된 것도 아니잖아요. 딱 한 번이죠. 이 한 번 사건을 갖고 one strike out으로 강제 분리되면 대한민국의 아이를 다 국가가 다 끌어가야 되는 거예요. 잡아가야 돼요. 강제 분리시켜야 돼요. 이런 반인권적인 만행이 어디 있습니까? 이거 직권남용죄에 해당되지 않겠어요? 국민 여러분? 이런 잘못된 관행이 이어지고 있어서 저희들한테 그동안 신고가 한동안 뜸해서 이런 사연이 없는 줄 알았는데 보이지 않게 알지 못하는 사이에 전국에서 이렇게 강제 분리되는 처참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야만국가가 되어버렸어요. 아동인권을 보호하는 게 아이를 강제로 분리해가는 게 아닙니다. 유엔의 아동권리협약이나 아동권리 헌장 어디에 그런 얘기가 나오고 세계인권선언 어디에 이런 얘기가 나와요? 이 공권력이 남용되고 있고 국가 공무원들이 직권 남용하고 있어요. 이건 반드시 책임을 져야 될 사안이라고 봅니다.